안녕하세요. 제31회 월드미스 유니버시티에 지원하게 된 박예지입니다. 사회 소외계층을 위해 헌신하는 국제공무원을 꿈꾸며 현재 한국외국어대학교에서 영어와 국제학을 전공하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 경험한 운동선수의 삶은 목표의식과 끈기를 가지고 일을 해낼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는데요. 저는 지역 예선, 전국체전 등에 출전하며 수영선수로 활약했었습니다. 건강한 정신은 건강한 몸에서 비롯된다고 믿기 때문에 지금도 수영, 헬스, 요가와 필라테스 등 다양한 운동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금과 피아노 연주를 취미로 즐기며 삶의 여유를 찾곤 합니다. 저는 대학 시절 동안 저의 꿈을 구체화하기 위해 다양한 대외 활동에 참여했었는데요.
In addition, living in global society entails the need to change the notion and scope of education, especially in the face of global challenges.
대한민국 청년대표로 선발되어 유엔 뉴욕본부에서 개최된 제69차 유엔 총회에 참석했었고,
Universal and quality education.
이러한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뉴욕에 위치한 유엔 한국대표부에서 유엔 예산 행정을 담당하는 제5위원회와 총괄팀에서 인턴 생활을 했었습니다. 유엔에서의 경험은 제게 국제사회가 추구하고자 하는 목표인 평화, 빈곤 해결, 난민 문제와 지속가능한 발전 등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었습니다. 더 나아가 대학 시절 약 300시간의 봉사활동은 국제공무원의 꿈을 구체화하는 데 큰 가르침을 주었습니다. 다문화 저소득층 가정 아이들을 위한 교육봉사와 노숙인과 독거 노인분들을 위한 상담, 청소 봉사활동을 비롯해 국제 ICT 봉사단원으로 인도네시아에 파견되어 활동하는 등 다양한 봉사활동을 통해 나눔을 실천하고자 노력했습니다. 현재는 24시간 통역자원봉사 네트워크에서 통역봉사와 NGO에서 탈북 청소년들을 위한 교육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을 통해 얻은 깨달음을 바탕으로 세계를 잇는 마음 따뜻한 글로벌 리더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